눈이 침침하냐.
가자.
2시간 잤어.
나쁘지 않고.
갑시다. 부자 브리핑 계속 해줘요.
오케이.
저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디바 디바.
자리야.
3탱인가?
방벽 빠진 거 브리핑. 자리야 디바.
확인.
자리야 보자.
야, 여기 위스, 여기 위스.
자라필 자라필.
야, 우리 있는데 위스.
자리야.
확인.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위스 뛴다, 위스 뛴다, 위스 뛴다, 위스 뛴다. 야, 같이 뛰어줄게.
윈스 보자, 윈스 보자.
필, 필, 위스 필, 위스 필.
떨어져봐, 떨어져봐. 아, 케어돼, 케어돼.
위스 필, 위스 필, 위스 짤, 위스 짤.
케어돼, 케어돼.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트레 물린다, 트레 물린다.
트레 역행 없어.
짤, 짤, 짤. 야, 나 물려.
자리야 반, 자리야 반.
자리야 자리야
야, 뒤에, 뒤에, 뒤에 트레. 야, 나 미안, 너무 잘못 뛰었다. 형, 뒤에
잠깐, 힐하는 중, 힐하는 중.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뒤에 트레.
힐
트레.
뒤에 트레.
살려볼까? 나 케어 좀 살린다.
오케이.
뭐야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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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윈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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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필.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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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면 돼, 하면 돼.
멜시커.
우리 디바 케어하고.
자리야 빠져, 나 빠진다.
야, 디바, 디바, 디바.
야, 케어 중, 케어 중, 케어 중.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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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디바 필, 디바 필.
거점 가, 거점 가줘, 거점 가줘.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송아 혼자 야, 송아 혼자 보니까 딱 붙어 봐봐.
윈스 부좋아.
송아 짤.
나이스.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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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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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솜브라 나왔다. 쫄지 말고.
쟤 3탱이야, 3탱이야. 쫄지 마.
알았어.
오케이.
메르시 하는데 메르시. 무조건 메르시, 무조건 메르시.
3탱 아니야, 3탱 아니야, 3탱 아니야.
쟤들, 땡돌진, 땡돌진.
EMP 나왔어요.
바꿨다, 바꿨다.
트래커 트래커.
가자, 가자.
쟤들 궁 다 없나? 쟤 딜러 싹 다 바뀌었나?
네, 거의 다 없어요.
네, 없을 거예요.
네.
어?
발키리 몇이에요?
쟤네, 딜러,
쟤들 딜러 궁 없다.
발키리 몇이에요?
쟤 자폭 있을 거야, 자폭.
발키리 있어.
하나, 둘, 셋.
상대 뒤에 겐지, 뒤에 겐지요.
오른쪽, 확인, 확인, 확인.
뭐야, 뭐야. 하나, 둘, 셋이라며.
오른쪽 뒤에, 아,
뒤에, 윈스턴, 윈스턴.
나 굴치게 들어가, 진입해, 그냥 진입해,
붙어봐봐, 붙어봐봐.
윈스필.
진입해. 뒤 보지 마, 진입해.
야, 메르시 보조, 메르시 봐, 메르시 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필이야.
멜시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송아 봐봐.
나이스, 진입해. 포커싱. 뒤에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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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트레 필.
겐지, 겐지 부좋아.
트래컷.
확인. 겐지 볼게요. 겐지 밑으로.
윈스필, 윈스필. 겐지.
겐지, 나이스.
겐지 올라왔다. 겐지 컷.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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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컷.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나오는 거 정리할 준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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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컷.
메르시, 메르시 컷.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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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다시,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브라, 솜브라, 브라.
솜브라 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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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이거 호빵 안에 가득 나와봐.
야타 좀 나와서 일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트레.
야타 좀 나와서 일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겐지 방, 겐지 방, 겐지 방, 겐지 방, 겐지 필, 겐지 필.
나오는 거 포커싱 해봐.
루슈, 루슈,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포커싱해, 포커싱해. 거점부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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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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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솜브라.
솜필.
짤.
윈스 보자, 윈스 보자.
트래커.
윈스 부좋아.
윈스 봤어. 야, 디바, 일단 디바부터, 디바. 디바 안에
윈스컷.
디바 터뜨렸어.
있잖아. 나이스. 송아 봐봐. 나이스.
루슈.
먹었다.
루슈, 루슈, 루슈.
루슈 본주. 루슈 필컷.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개빠르다, 우리.
역시 이게 진짜 돌진이야, 돌진. 나이스.
야, 민수, 킬 배달 뭐야?
어?
킬 배달.
저 은이요.
어, 똑같네.
나?
아.
둘이?
<laughs>
이걸? 아, 형, 제가 은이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보산이에요. 아시죠?
<laughs>
<laughs> 킬금 몇이?
금이거든. 27이거든요?
너 몇이라고?
아, 딜은.
27이요, 27.
아, 조졌다.
나 딜동인데?
메르시 힐 금인데요?
대가리.
나 딜동인데?
힐 금인데?
아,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아까 위도 하나 땄다, 딱총으로.
<clears throat> 개구라치네? 나 아까 금에서 내려온 건데.
아니야, 27 킬 금. 무슨 소리예요?
위도 뚝배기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아까 그 전략으로 천천히만 하면 될
우리 A 많이 막았거든? 이거 A 막듯이 똑같이 하면 돼, 알겠지? 3층으로 몰고 가도 되고.
아까 B 뚫린 거든. 그냥 내가 뻘짓해가지고.
아,
애들 진입할 때까지 기다리자.
왜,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규태 아까처럼.